안녕하세요, 뱀깨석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종이접기 이온 일 탄 전사 미니카에 이어 오늘은 직 이십사 면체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지금부터 같이 접어보도록 합시다. 출발!
일단 가로 세로 접어줍니다.
네, 일단 가로 세로로 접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만나는 선을 이렇게 접어주고요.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접고 이렇게 넣으면서 뒤로 접어주고 가운데로 접어줍니다. 이거 열두 개 만들고
열두 개를 접으면 됩니다. 합체하는 방법.
합체를 일단 이렇게 합체해놓고 나서
얘는 저쪽 사이로 하나하나씩 넣는 겁니다.
하나씩 넣고
합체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또
음.
이쪽으로 이렇게 접어주고 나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네, 합체 부분이 되게 중요합니다. 중간중간 빠질 때마다 원래 한 것처럼 침착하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넣어주고 이렇게 접고 음,
영우야, 아빠 왔다. 엄마 왔지? 엄마는?
이렇게 해서
네, 두, 음, 거의 다 됐는 것 같, 같습니다. 한 조각 남았고요. 네요, 그럼 이제 이렇게 접으면
이렇게 접으면 됩니다. 이렇게 접으면 끝이 납니다.
직 이십사 면체 완성입니다.